안녕하세요, 슭이농장입니다. 오늘은 어, 포도, 캠벨 포도 순이 억수로 나갔어요. 지금 순이 억수로 나가가지고 지금 보시면 여기 수염이 막 이제 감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인력 들어와 가지고 이제 하고 있는데, 요 수염 제거, 수염 제거랑 그리고 속순이 많이 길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보면은 속에 요거를 그냥 받아 놓으면은 어, 또 이게 엄청 복잡해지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뭐 요거까지 갈 영양소를 이제 요 포도로 또 뭐 보내기도 하고 뭐, 어, 어쩌고저쩌고 <laughs> 이렇기 때문에 순, 속순 제거랑 수염 제거를 같이 오늘은 하고 있어요. 먼저 속순 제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그냥 요게 있으면 이렇게 반대로 꺾어주면, 턱 손으로 꺾어주면 끝납니다. 이렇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죠. 그리고 이제 대신에 요거는 작업을 할 때 속에서부터 꼼꼼하게 봐야 된다는 거, 꼼꼼하게 봐야 되고, 그런데 왜냐면 빠져먹으면 엄청 복잡해지거든요. 이게 순이 새로 나오는 거라서. 그래서 최대한 순을 제거를 잘 해주고, 어, 요런 거는 뭐 순이 엄청 많이 자라 가지고 어, 속에도 순이 어, 생각보다 길게 자란 편이고요. 그리고 요 수염도, 수염도 반대로 턱 꺾어주면 어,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수염 제거해주고, 요 위에도 보면 수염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수염을, 수염도 제거를 해주는 데까지 잘 해주면 되고, 대신에 이거를 어, 무리해서 콱 꺾다 보면은 요 끄트머리가 댕강하는 <laughs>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만 좀 유의해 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